어떤 학풍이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여암 문집에 보면 시나 이런 데 보면은 그 단학에 관련된 시가 있어요. 그 자세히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어려운 시구로 되어 있는데 단학이나 장생수를 언급하는 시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저는 태인 가서 영향을 받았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아직 학술적인 논문으로 구체화시키지는 않고 있어요. 앞으로 이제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학통 문제를 거론한 것은 여암 신경준의 사상을 이해하는 하나의 지평을 조금 더 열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다. 그렇게 좀 받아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여암이 그 관직을 이렇게 역임하는데 조정에 좀 그 내직에서 중요한 자리에 오래 머무르지 못하고 자꾸 외직의 군수나 현감, 부사, 목사 이런 쪽으로 전전한 이유가 뭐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생님처럼 영조가 이 지리에 밝았던, 지리적인 관념에 밝았던 여암을 그렇게 그 여러 지역을 갖다가 전전하면서 지리 관념을 더 구체화시킬 수 있도록 배려한 그런 측면도 저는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여암유고 전체를 갖다 이렇게 통관을 해서 보면 여암은 어찌됐든간 당색으로 보면 그 당시에는 당색이 굉장히 그 지배하던 시대입니다. 여암은 소북계열에서 경기 남인계열하고 상당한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 인물이고, 영조 때는 어찌됐든 간에 서인 노론계가 정권의 주축 멤버들이었죠. 여암 문집을 보면 시라든가 이 편지에서 당대에 서인 노론계 인사들하고 교유한 사람이 있는가 한번 봐보세요. 거의 없어요. 교육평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암은 당대에 소북 계열의 가정의 학풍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으로서 그 교유의, 사회적인 교유의 한계가 좀 있었지 않았나. 그렇다면 이 교유의 폭이 제한됨으로 해서 관직에서 내직에서 주요한 직책을 점유하는데도 상당한 핸디캡이 있었다라고 하는 생각을 저는 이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생님의 그런 그 지적도 하나의 관점으로서 한번 유념해서 나중에 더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경표는 그러니까 저술의 저자가 여암이 맞는지 아닌지 일반적으로는 지금 그 산경표가 여암의 저술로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제가 사실은 그 뭐 전문적인 지리학자가 아니어서 그 부분에 대한 답변은 제가 좀 쉽게 말씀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좀 더 저도 좀 연구해보고 천착을 해서 뭐가 좀 밝혀지면은 그때 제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대한 확답은 제가 못 드리겠어요. 이상 마칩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다음에는 우리 이영성 토론자님에 대한 답변을 우리 녹종기 교수님께서 좀 해주시죠.
아유, 예. 이제 이영성 교수가 저하고 학교 선후배도 되고 또 한 20년 가까이 전주에서 같이 지냈더니 선배에 대한 아부가 너무 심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양해해 주시고요. 지금 8가지를 다 일일이 대답하기는 좀 그렇고 그 7번째에 화해나 그 화초목을 아는 게 시경에 연유한 거냐, 이제 그 말씀, 그거에 대해서만 좀 말씀드리자면 <clears throat> 저는 이영성 교수님이 논평자로, 전 제 논문에 대해서 이 교수만 논평하는 걸로 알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점을 지적해 줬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그 얘기가 조금 안 나와서 그냥 제 입으로 꺼내자면, 제가 각주에서 잠깐 다뤘습니다마는 그 여암 선생님이 그 중국의 안원이라는 습제 안원이라는 사람인데 습제 안원의 영향을 받은 부분이 좀 있지 않냐, 그거를 각주에서 제가 좀 다뤘습니다. 그게 뭐 때문이냐 그러니까 그 천하사가 다 나의 일이라고 하는 그 부분이 그 안원이가 한 말하고 표현이 약간 조금 끝부분만 다르지 똑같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지는 내용이 하나의 물건에 대해서 알지 못하면 부끄럽고 또 뭐 하나의 일에 대해서 알지 못하면 그건 병이다 이렇게 하는 그 부분도 안원이는 이 유학자가 천하의 일을 다 알아야 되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연구해야 된다. 그래서 세상이 힘쓰지 않을 때가 어디 있느냐라고 이렇게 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안원이는 중국 실학을 얘기할 때 그 고연무나 그 황종이나 이제 그런 사람들 뒤이어서 맨 마지막으로 초기 실학의 맨 마지막 자라고 마지막 사람으로 거론이 되는데 이 사람은 지독한 행동주의입니다. 그런데 아까 안동교 교수님 발표하신 그 끝부분에 강신항 교수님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 여암은 경세를 이론적으로 연구한 사람보다 실제 실천으로 끌고 나간 과묵한 실천의 사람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암 선생님은 정말로 이 말보다 행동, 그러니까 홍양호가 이 여암을 보고 감탄한 것은 그 박학함에 놀랬던 것인데요. 여암이 홍양호에게 그럽니다. 그 각주에 있습니다. 그대는 날 보고 책을 많이 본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 그런데 그렇죠. 나는 결국은 이거를 실천에 옮기려고 하는 사람이지 내가 그 책을 많이 보는 건 기분지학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냥 기억을 많이 해가지고 외워대는 것일 뿐이지 그거는 별게 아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젊어서 쓴 농구라는 시에 독서욕학 경세술이라고 아주 분명하게 일곱 자로 밝히고 있습니다. 책을 읽는 것은 경세술을 공부하려고 하는 것이지 내가 무슨 책 많이 읽으려고 하는 게 아니다. 라는 그 벌써 젊은 날에 그것이 어떤 행동주의적인 것을 얘기하지 않느냐. 그 부분을 좀 사실 저는 뭐 이번 화해하고는 좀 다른 이야기입니다만 선생님의 어떤 그 사상 경향을 얘기하는 데 있어서 좀 누가 한번 같이 지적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떤 답변에 대한 만족하셨는가 모르겠네요. 예, 예. 자, 이제 오늘 지금 저희.